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법원의 강제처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의 강제처분이라는 것은 법원이 공판 절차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고 판결의 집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강제력을 행사하는 처분을 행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소환한, 피고인을 소환하고 구속하고 압수수색하는 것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아래에서는 강제력 그 자체가 주된 목적인 피고인의 구속인 대인적 강제처분과 압수수색인 대물적 강제처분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고인의 구속입니다. 피고인의 구속은 피고인의 신체의 자유를 제한함으로써 재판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고 형의 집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인정되는 법원의 강제처분인데요. 구속에는 구인과 구금이 포함이 됩니다. 구인이라는 것은 피고인을 법원 등 일정한 장소에 강제로 동행해가는 강제처분이고, 구금이라는 것은 피고인을 구치소 등에 감금하는 강제처분을 말합니다. 피고인에 대한 구속은 수서법원이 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급속을 요하는 때에는 재판장 또는 재판장의 명을 받은 합의부원도 피고인을 구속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피고인을 구속하기 위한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구속의 요건에 대하여는 이미 수사 절차에서 피의자의 구속을 공부할 때 살펴본 것이 그대로 피고인 구속에도 적용이 됩니다. 법원은 피고인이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피고인이 일정한 주거가 없는 때 또는 피고인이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을 때 또는 피고인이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을 때에 한정하여 피고인을 구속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법원은 구속사유를 심사함에 있어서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피해자 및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 위해 우려 등을 고려하여야 합니다. 또한 다액 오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해당하는 사건에 관하여는 주거가 일정하지 않은 경우에 한정해서 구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피의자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는 수사 단계에서 신청사항이지만 공판 단계에서의 피고인에 의한 구속영장 발부는 직권사항입니다. 검사의 신청 없이 직권으로 한다는 얘기죠. 이와 같은 피고인 구속의 절차는요. 어, 먼저 구속 이유 등을 고지해 주어야 하는데요. 피고인에 대하여 범죄 사실의 요지, 구속의 이유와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음을 말하고 변명할 기회를 준 후에만 구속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피고인이 도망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지요. 구속, 어, 고지할 여유가 없는 것이죠. 이는 구속영장을 집행할 때 취해야 할 조치가 아니라 구속영장을 발부함에 있어서 수서법원 등 법관이 취하여야 하는 사전 청문 절차를 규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법원이 피고인을 구속하면서 사전에 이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위법한 구속이 됩니다. 다만 판례는 이러한 경우에도 변호인의 변호 아래 충분한 변명 등을 거친 후 판결을 선고받은 경우 등에는 위와 같은 절차적 권리가 실질적으로는 보장되었다고 보아서 구속영장 발부 결정이 위법하지 않다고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천십육 년 유월 십사일자 이천십오 모 일공삼이 결정을 살펴보면요. 이중구속의 적법성 및 법원의 구속 시 미란다 원칙 고지를 거치지 않은 경우에 효과가 쟁점이 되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A 사건에서 피고인은 A 사건의 범죄 사실에 관하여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 발부된 구속영장 제일 차 구속영장에 의해서 구속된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았는데요. 그 재판 진행 중 피고인에 대한 B 사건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추가 기소가 되자 제일 심 법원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B 사건을 A 사건에 병합하여 심리한다는 결정을 한 사실이 있고요. 병합된 사건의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 제사 회 공판기일에서 검사가 B 사건의 공소장에 의하여 공소사실, 죄명, 적용법조를 낭독하고 이에 대하여 변호인의 변호 아래 피고인은 공소사실을 일부 부인하는 취지의 진술을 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 후 B사건에 관하여 어떠한 증거 제출이나 증거조사 등 추가 심리가 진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일 심 법원은 제일 차 구속영장에 의한 구속기간이 곧 만료하게 되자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법정 외에서 별도의 사전 청문 절차 없이 피고인에 대하여 B사건의 범죄 사실에 관해서 제이 차 구속영장을 발부하였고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위 구속영장이 집행된 사안이 되겠습니다. 제일 심 법원은 제이 차 구속영장을 발부하기 전에 형사소송법 제칠십이 조에 따른 절차를 따로 거치지 아니하였는데 그전 공판기일에서 검사가 모두 진술에 의하여 공소사실 등을 낭독하고 피고인과 변호인이 모두 진술에 의하여 공소사실의 인정 여부 및 이익이 되는 사실 등을 진술하였다는 점만으로는 위 규정에서 정한 절차적 권리가 실질적으로 보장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할, 했습니다. 보았습니다. 판례에서. 그럼에도 원심이 판시와 같은 이유만으로 피고인에게 형사소송법 칠십이 조에 따른 절차적 권리가 실질적으로 보장되었다고 보아서 제이 차 구속영장 발부 결정이 적법하다고 판단한 것에는 형사소송법 칠십이 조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재판에 영향을 미친 위법이 있다라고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비사건에 관해서 사전 절차가 이루어지, 지켜지지 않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원은 합의부원으로 하여금 위와 같은 칠십이 조의 절차를 이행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있고요. 법원은 피고인이 출석하기 어려운 특별한 사정이 있고 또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검사와 변호인의 의견을 들어서 비디오 등 중계장치에 의한 중계시설을 통해서 위와 같은 사전신문 절차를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전신문 절차를 거쳐서 구속영장을 발부하게 될 텐데요. 피고인을 구인 또는 구금할 때는 구속영장을 발부하여야 하고요. 구속영장에는 피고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거, 죄명, 공소사실의 요지, 구속의 사유, 인치 구금할 장소, 영장 발부 연월일, 그 유효기간과 그 기간이 지나면 집행에 착수하지 못하며 영장을 반환하여야 할 취지를 기재하고 재판장 또는 수명법관이 날인하여야 합니다. 이와 같이 사전신문 절차를 거쳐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 구속영장을 집행하게 될 텐데요. 집행지휘 및 집행기관에 대해서 살펴보면 구속영장은 원칙적으로 검사의 지휘에 의하여 사법경찰관리가 집행을 합니다. 교도소 또는 구치소에 있는 피고인에 대하여 발부된 구속영장은 검사의 지휘에 의하여 교도관이 집행하고요. 다만 급속을 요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재판장, 수명법관 또는 수탁판사가 집행을 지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는 법원 사무관 등에게 그 집행을 명할 수 있고, 이 경우 법원 사무관 등은 사법경찰관리, 교도관 또는 법원 경위에게 보조를 요구할 수 있으며 관할구역 외에서도 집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집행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면 구속영장 제시와 사본 교부의 원칙 및 예외에 관한 규정, 지정된 법원 등에 인치하는 규정, 변호인 등에 대한 구속 이유 등의 통지 규정, 구속 집행 후에 공소사실 등의 고지에 관한 규정, 구속영장 등본의 교부 청구에 관한 규정 등은 수사 절차, 수사 절차에서의 피의자 구속에 있어서와 같습니다. 즉 피고인 구속에도 이와 같은 규정이 적용된다는 것이죠. 구속기간 및 갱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속기간인데요. 피고인에 대한 구속기간은 이 개월입니다.
수사 절차에서 구속된 피고인에 대한 구속기간의 기산일도 법원에 공소 제기된 때로부터 이 개월을 기산하게 됩니다. 불구속 피고인을 수소법원이 구속하는 때에는 구속영장을 집행하여 실제로 구속된 날이 그 기산일이 되겠습니다. 구속기간의 초일 산입, 또 역서에 따른 기간 계산의 방법, 기간의 말일이 공휴일 또는 토요일인 경우에 구속기간 산입 등에 있어서도 수사 절차에서의 피의자 구속의 규정과 규정이 피고인 구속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구속기간의 갱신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갱신기간은요, 피고인에 대한 구속기간 내에 재판을 끝내지 못하여 이 개월의 구속기간을 다시 연장하는 것을 구속기간의 갱신이라고 합니다. 피고인의 구속기간은 위에서 본 바와 같이 원칙적으로 이 개월이지만 특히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심급마다 이 개월 단위로 이 차에 한하여 결정으로 갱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소심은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신청한 증거의 조사, 상소 이유를 보충하는 서면의 제출 등으로 추가 심리가 필요한 부득이한 경우에 삼 차에 한정하여 갱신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상소심의 갱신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상소심은, 상소심의 경우 상소기간 또는 상소 중의 사건에 관해서 구속기간의 갱신 결정은 소송기록이 원심법원에 있거나 혹은 원심법원을 떠나서 상소법원에 도달하기까지는 원심법원이 그와 같은 갱신 절차를 행하게 됩니다. 이송, 파기환송 또는 파기이송 중의 사건에 관한 구속기간의 갱신 결정에, 갱신 결정에 있어서도 소송기록이 이송 또는 환송법원에 도달하기까지는 이송 또는 환송 결정을 한 법원이 하여야 하는 것이지요. 피고인의 구속과 관련해서 이중구속 및 재구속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중구속인데요. 이중구속이란 구속영장에 의하여 구속되어 있는 피고인에 대해서 다른 범죄 사실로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하는 것을 말하지요. 이중구속이 주로 수서법원에서 문제가 되고 그 허용 여부 등에 대해 논의가 있었던 것은 수사 절차의 이중구속에서 공부한 바와 같습니다. 수사 절차에서의 이중구속 부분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재구속에 관한 것은요. 법원의 피고인 구속은 수사기관에, 수사기관에 구속되었다가 석방된 자와 같은 재구속 제한 제이백팔 조와 이백십사 조의 삼의 규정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수사기관의 구속에서 이미 공부한 바가 있는데요. 법원에 의한 구속은 수사기관과는 달리 인권 침해의 염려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 법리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다만 다시 구속하는 경우에도 구속기간의 계산과 구속갱신에 있어서는 이전의 구속과 합산하여야 합니다.
한편 판례는 구속기간이 만료되어 석방된 경우 같은 범죄 사실로 새로운 구속이 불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도 판결을 선고하면서는 다시 구속할 수 있다고 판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고인에 대한 구속의 집행정지와 실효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먼저 구속의 집행정지인데요. 구속의 집행정지라는 것은 구속영장의 효력은 유지시킨 채 구속의 집행만을 정지해서 피고인을 석방하는 제도이지요. 법원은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결정으로 구속된 피고인을 친족, 보호단체, 기타 적당한 자에게 부탁하거나 피고인의 주거를 제한하여 구속의 집행을 정지할 수 있습니다. 피고인에 대한 구속의 집행정지는 구속영장의 효력이 유지된다는 점에서 뒤에서 공부할 보석과 유사하지만 담보 제공 등을 조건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보석과 다르게 되겠고요. 이와 같은 구속집행정지의 절차에 대해서 보면요. 구속집행정지는 당사자에게 그 신청권이 인정되지 않고 신청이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법원에 대하여 권한행사를 촉구하는 의미밖에 없습니다. 구속집행정지는 법원의 재량사항이지만 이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급속을 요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검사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요. 국회에 석방 요구가 있는 경우가 있을, 있을 수 있습니다. 회기 전에 구속된 국회의원에 대하여는 현행범이 아닌 경우 국회에 석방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 당연히 구속영장의 집행이 정지가 됩니다. 헌법에서, 헌법에도 그런 규정이 있고요. 석방 요구의 통고를 받은 검찰총장은 즉시 석방을 지휘하고 그 사유를 수서법원에 통지하여야 하겠습니다. 구속집행 정지가 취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법원은 직권 또는 검사의 청구에 따라 결정으로 구속의 집행정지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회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의 집행정지는 그 회기 중에는 취소하지 못하게 되겠고요. 그와 같은 구속집행정지 취소 사유 및 재구금 절차 등에 대해서는 뒤에서 공부할 보석과 같습니다. 구속의 집행정지에 이어서 구속의 실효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구속의 사유가 없거나 소멸된 때에는 법원은 직권 또는 검사, 피고인 변호인과 변호인 선임권자의 청구에 의하여 결정으로 구속을 취소하여야 합니다. 구속의 사유가 없는 때라는 것은 처음부터 구속사유가 없는 경우를 말하게 되겠고요. 구속사유가 소멸한 때라는 것은 재판 중에 구속의 사유가 없어진 경우를 말합니다. 즉 처음에는 구속사유가 있었지만 사후적으로 재판 중에 구속사유가 없어진 경우죠. 재판장은 검사의 청구에 의하거나 급속을 요하는 경우 외에는 구속 취소 결정 전에 검사의 의견을 물어야 하고 검사는 이에 대하여 지체 없이 의견을 표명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검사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고요. 이와 같이 구속을 취소하게 되면 구속이 실효가 되는 첫 번째 경우였고요. 두 번째는 구속이 당연히 실효되는 경우입니다. 피고인의 구속에 대한 당연 실효의 사유로는 첫째, 구속기간이 만료되었다든지, 무죄 판, 둘째, 무죄 판결이 선고되었다든지, 셋째, 사형, 자유형의 확정이 된 경우가 있겠습니다. 먼저 구속기간이 만료되면 구속영장은 당연히 그 효력을 잃겠고요. 두 번째, 피고인에 대하여 무죄 면소, 형, 무죄, 면소, 형의 면제, 형의 선고유예, 형의 집행유예, 공소기각 또는 벌금이나 과료를 과하는 판결이 선고된 때에는 구속영장이 효력을 잃게 되겠습니다. 또한 피고인에 대하여 자유형이 확정되면 확정된 날로부터 선고받은 형기에 따른 형의 집행이 시작되기 때문에 수사 및 재판의 필요에 의하여 발부하였던 구속영장은 효력을 잃게 되겠습니다. 사형 확정의 경우에도 형의 효력에 의해서 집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구속영장은 효력을 잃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법원의 강제처분 중 피고인의 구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